안녕하세요. 세무사무원 텍스마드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질문 주신 것 중에 하나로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지금 저한테 어떤 질문을 주셨냐면, 좋은 세무사 사무실을 찾는 방법이 있을까요? 하고 이제 만약에 면접을 봤을 때 면접 때 어떤 질문을 하면 이제 파악을 하기 좋은가, 이거에 대해서 질문을 주셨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거에 대한 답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첫 번째로 이제 우리가 생각했을 때 좋은 회사라고 하잖아요. 좋은 회사를 모두 다 이제 찾으시려고 하는데 생각보다 좋은 회사는 자리가 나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이직을 처음에 이제 저도 15년 정도 일을 하고 이직을 했을 때 제 동생이 이제 이직을 되게 많이 한 친구거든요. 그래서 제 동생한테 물어보니까 언니, 이직 시장에 이제 그 자리가 나오는 데들은 좋지 않은 자리의 경우가 많아 라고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. 왜냐면 좋은 사무실과 좋은 리더들은 뭐 그 직원을 잡기 위해서 어떻게든 복지나 뭐 좋게 만들어서 그분들의 이제 그 퇴사를 막는 이제 그런 장치들이 회사에 있는 경우들이 많죠. 그래서 일단은 이직을 한다는 것 자체는 좋은 회사를 찾을 수도 없다라는 거를 저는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아예 이제 저한테도 이제 물어보실 때 좋은 회사를 찾고 싶다라고 하면 회사를 다니는 요건 중에서 너에게, 그러니까 어떤 게 좋은 회사인지, 나에게 어떤 게 좋은 회사인지를 한번 좀 더 자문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만약에 일을 지금 배우시고 싶으시다라고 하면 회사의 여러 가지 조건 중에서 나는 일 배우는 거를 중심으로 좀 회사를 찾아보겠다. 아니면 뭐 거리가 너무 먼 것이 싫다고 하면은 무조건 거리가 가까운 거. 그래서 내가 다음에 회사를 옮겼을 때 나에게 딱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를 좀 한 세네 번씩 더 자문을 해보시고 그 답에 맞는 회사를 찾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. 그런 거 있어요. 뭐 일도 잘 배우고 싶고, 뭐 복지도 좋고 싶고, 뭐 일도 적당히, 그러니까 잘 배우면서 좀 적당하게 하고 싶고, 이렇게 여러 가지 조건들을 생각을 하시는데 솔직히 그런 조건들은 거의 좀 없어요. 만약에 성장을 원하는 회사 같으면 일이 많이 배울 수 있지만 훨씬 바쁠 수 있는 경향이 있고요. 그리고 만약에 좀 나는 적당하게 연봉 좀 낮추고 가고 싶다라고 하는 곳에서는 성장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두세 개를 다 같이 가지고 가는 거는 조금 욕심이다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만약에 내가 면접 때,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면은 이제 면접 때 물어볼 때 내가 만약에 여기서는 배우는 걸 포인트로 하고 싶다라고 하면 배울 때 중요한 거는 이제 사수가 있는지 아니면 여기 프로세스가 어떤지에 대한 거를 간략하게 물어볼 텐데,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이게 면접 때 모든 걸 다 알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면접 때는 어느 정도 그런 좀 핵심적인 질문을 할 수 있지만 가봐야지 진짜 이렇게 하는지, 왜냐면 회사 면접 자리에서도 본인을 채용하고 싶어서 뽑는 거기 때문에, 아니면 그 회사가 이렇게 자기네들이 잘못하고 있는지도 모르면서 그냥 우리 회사는 괜찮아요 라고 얘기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는 입사를 하고 나서 이제 파악을 하시고 다닐지 말지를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직을 했을 때 처음에 이제 그 15년을 다니다가 했을 때 저도 좀 좋은 회사를 가고 싶었어요. 그래서 공고문을 봤는데 공고문에 진짜 휘황찬란하게 써 있었거든요. 자율적으로 일도 할 수 있고 뭐 모두도 터치도 없고 뭐 이렇게 되게, 그러니까 그때는 저한테 원싱은 뭐였냐면 좀 9시에서 6시까지 근무하는 것보다는 내가 성과주의로 좀 일을 하고 싶은 게 좀 컸기 때문에 내 시간을 좀 자유롭게 쓸 수 있으면서 그거에 대한 보수를 받을 수 있는 이제 그런 게 너무 이제 깨끗하게 잘 써 있어서 가봤는데, 막상 그거는 이제 리더의 생각이었고 거기에 안에 있는 직원들은 또 생각이 전혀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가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가보고, 그 대신에 갔을 때 그냥 가서 이렇게 근무하기보다는 계속 질문을 하세요. 구성원들에게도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지 이제 그런 거를 빨리빨리 파악을 할 수 있게 하고 나서 이제 여기를 다닐 건지 안 다닐 건지를 생각을 해야 돼요. 그래서 뭐 입사 첫날이 내가 여기서 쭉 다녀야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이 회사가 어떤지를 좀 파악을 한 다음에 이제 다닐지 말지를 생각하는 시간을 계속적으로 이런 경험들이 쌓이면 이제 빨리빨리 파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파악을 하고 이 회사를 다닐지 말지를 결정을 하면 된다. 그렇게 해서 제가 첫 번째 잠깐 다녔을 때 거의 한 달 안에 이제 파악을 하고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금 다녔던 회사에서는 이제 회사 갈 때도 그렇게 생각했었어요. 아, 여기가 좋은 회사인지 아닌지 내가 어떻게 알아? 라고 생각을 하고 진짜 가벼운 마음으로 갔거든요. 가벼운 마음으로 갔고, 또 이 회사랑 저는 처음에 파트타임으로 일을 했기 때문에 파트타임과 이제 두 군데에서 같이 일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같이 일을 하면서 나중에 이 둘 중에 더 좋은 곳으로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일을 했고, 또 다행히 지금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가 더 저한테 맞았기 때문에 그 회사를 지금까지 다니고 있었던 거죠. 다니면서도 좋은 회사인 것이 바뀔 수가 있어요. 저의 가치관이나 아니면 회사가 변하는 상황에 따라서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다니시면서 계속적으로, 왜 사람은 이제 그 사직서를 항상 이제 놓고 우리가 생활을 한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이곳에 다니는 게 더 좋은지 아닌지는 또 판단을 하는 게 좋고, 그래서 아니다 싶을 때는 바로 나오시는 게 저는 가장 현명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이러려면 바로 나올 수 있는 용기가 있으려면 또 하나가 뭐가 있어야 되냐면 생활적인 부분에서 좀 여유가 있으셔야 됩니다. 왜냐면 생각보다 어떠한 회사를 들어갔는데 여기가 별로예요. 근데 내가 당장 이번에 한 달에 써야 될 생활비가 여기를 다니지 않으면 이제 힘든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러면 내가 어쩔 수 없이 계속 이제 다니면서 또 구직을 하거나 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그냥 유지를 하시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기 전에 만약에 내가 어떠한 기간을 좀 정하겠다, 혹은 적응을 해야 되는 내 좀 자금적인 여유가 뭐 3개월이든 6개월이든 있다라고 하면 그 계획 안에 빨리 파악하고 만약에 아니다 싶으면 다시 나오고 해서 다시 좋은 회사를 찾는, 이거를 조금 귀찮더라도 하면서 내가 계속 찾아가야지, 안 그러면 좋은 회사는 나에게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. 오늘 얘기가 이제 도움이 되셨을까요? 혹시 이제 또 좋은 회사 찾는 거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뭐 댓글이나 댓글로 이제 얘기해 주시면 제가 또 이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